그러면 어디 갈 만한 데 없어?
우리 집?
어? 저 혜민이한테 들어보니까 축구 좋아하신다고.
우리 축구 회원들한테 인사 한번.
아, 예, 뭐 어, 어, 어떻게 혜민이 아빠 초기 축구 회원님들 안녕하십니까?
아니, 이름 얘기 안 하고.
저 감스입니다. 정말 또 고생하시고 이렇게 또 창단 멤버 이렇게 어 저도 나중에 기회 되면 가서 제가 오른쪽 풀백 출신이거든요. 예, 제가 전문 카프인데 저도 같이 한번 축구 한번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우, 와, 감사합니다.
네, 예.
땀을 많이 흘려.
아, 예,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아,
아유.
옛날 것도 다 봤겠네. 그거.
많이 봤지.
옛날 모습.
자전거 타고 탈탈탈탈 하는 거. 그거 너무 너무 재밌더라고요.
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
그리고 그리고 먹방 뭐 그 그 저기 뒤에서 때린 건가?
아, 황도.
어, 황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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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뺑망치고.
아, 예, 뿅망치로, 예, 그게 좀 인기 많습니다. 예.
방송 보다 보면은 그런 영도가 많이 많이 와가지고 그냥 자연스럽게 보게 돼요.
아, 그치. 계속 와서.
꼬순노, 끼순노, 끼순노 막 해가지고 막 그런 거 나오고. 아니 진짜 모를 수가 없다니까.
꼬숨노, 꼬숨노, 끼숨노, 깨숨노, 꾸숨노.
아니 가고 나면 나는 이제 맥주 한잔 먹어야 되겠다 시원하게. 오디오 안 비게 하려고 안 먹고 계속 얘기했어. <laughs> 이제 먹어야 갈증 나 갈증.